빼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 올라가! 거미 올라가! 거미 올라가! 제이든 배고파요?
배고파요.
어, 우리, 우리 맘마 먹으러 가요.
배고파요. 아니요.
아니에요?
맘마 먹어요.
맘마 먹어요?
네, 좋아요.
우와, 그럼 가자.
아빠, 아빠도.
어. 누구랑 갈 거야?
아빠가 거야.
아빠랑 갈 거야?
아빠, 엄마야. 니가 거야.
아, 아빠랑 엄마랑 제이든이랑 갈 거야?
네, 좋아요.
종석이 삼촌도 데리고 갈까?
아니요.
아니야?
저도 아니요.
종석이 아니야?
저도 이바에, 저도 이바에.
어, 종석이 삼촌 방에서 코 잔대.
네, 또 마요.
오, 정말로.
이모, 디디 아니요.
제이든이 가, 제이든이 가서 깨울까?
네, 좋아요, 아니요.
아니야? 제이든 삼, 제이든이, 아니, 종석이 삼촌이 제이든 공룡도 사줬잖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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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구세요?